네, SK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이제 시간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어, 토요일 오후 한 시 공육 분 되겠고요. 일단 오늘 이제 두 가지 좀, 좀 중요한 소식을 전할 거예요. 어, 지금 SK엔무브 갑자기 느닷없이 상장 얘기 나와가지고 지금 좀 머리가 아픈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셔야 영상 공유가 되니까 저한테 도움되는 건 일도 없거든요. 예, 그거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공시를 좀 보겠습니다. 어떤 공시가 나왔냐면은 어, 이제 확정된 거는 아닌데 이제 추진하는 건데, 잘 보이나요? 예, 잘 보이네요. SK이노베이션의 자회사 중에 SK엔무브가 있거든요. 어, SK엔무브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데 이제 정유 사업하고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핫한 산업이죠. 이제 정유 회사들의 새로운 먹거리 액침 냉각이라고 하는 에이아이나 이런 기존 서버에 들어가면 서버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이게 열이 엄청나게 많이 나요, 열이. 그래서 이거를 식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서버실 많이 가봤는데 이십사 시간 에어컨을 풀가동합니다. 근데 그래도 안 되고, 특히 이제 에이아이로 넘어오면서 데이터 처리량이 많아지면서 열이 엄청나게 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액침 냉각이라는 하는 윤활유 같은 요런 이제 액체를 넣으면서 요거를 이제 안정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안전하고 효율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기업 가치가 SK엔무브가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연 거의 일조 가까이 버는 회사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엠엠이라고 하는 사모펀드죠. 쉽게 얘기해서 이제 SK이노베이션 최태원 회장은 오너고, 그러니까 오너는 자기 회사니까 어차피 뭐 대를 이어서 물려줘야 되니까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사모펀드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수익률을 목표로 하니까 얘네가 이제 투자할 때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보통 조건이 뭐냐면은 상장 시 이제 매각하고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비상장으로 했을 때 비싸게 사, 사고. 근데 이제 SK이노베이션도 뭐 돈이 없진 않지만 여윳돈이 엄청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 아이엠엠에 투자했을 때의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자금 회수를 위해서는 상장을 추진해야 되는 거죠. 다만 지금 이제 물적 분할이나 이제 거래소, 자회사의 상장 같은 경우에 거래소에서 지금 승인을 안 해줍니다. 왜 안 해주냐? 개인들이 반대하니까. 기존 주주들은 손해잖아요. 지금 SK엔무브가 완전 알짜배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손해인데 그걸 이제 소위 이제 물타기 하려고 이제 본질을 흐리려고 지금 SK온하고 뭐 합병을 할 수도 있다라는 뭐 요사무사한 카드 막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기존 주주한테 악재다. 다만 정말로 뭐 좋은 조건, 예를 들면 기존 주주한테 SK엔무브 주식을 삼십 퍼센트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호재일 수 있어요. 왜냐면 상장하면은 SK엔무브 주식이 공짜로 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호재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삼십 퍼센트 이상 주고 에스케이온이랑 합병이 됐을 때, 확정이 됐을 때 이 두 가지가 선행이 돼야, 확정이 돼야 이제 하, 할 수가 있다. 안 그러면 제가 어 일 인 시위를 해서라도 제가 반대해가지고 어, 투표에서 반대하면은 진행 안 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요즘 거래소에서 승인 안 해줍니다. 최근에 예를 하나 들게요. 두산밥캣 일조짜리 두산 에너비, 두산 로보틱스의 헐값으로 넘기려다 걸려가지고 어, 철회했고요. 철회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옛날처럼 막 대충은 안 돼요. 다 국민들이 이제 뭐 주주분들이 다 똑똑하기 때문에 뭐 바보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합병도 비율이 적정하니까 지금 합병이 된 거지. 그래서 이 부분은 당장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내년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냥 되사면 됩니다. 자, SK이노베이션이 엔무브 주, 주식을 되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취익 단가가 막 그렇게 높거나 막 많진 않아요. 지금 이제 에스케이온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팔천억 예상했는데 삼천삼백억밖에 안 쓰잖아요. 예, 지금 이제 사천십백억의 여유자금이 있기 때문에 뭐 천 몇백억 이런 거야 뭐 두 배 사배에서 삼천억이니까 뭐 요런 거는 이제 되살 수도 있고 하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이제 인수를 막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시작인데, 그죠? 하이닉스에서 매출 나오는 거 보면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큰 저기 실효성은 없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이런 되지도 않는 이슈로 주가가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다시 매수할 기회가 되겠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기관하고 외인은 오히려 사고 있네요. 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니까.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금 대표가 아예 얘기를 했는데 지금 흑자 전환을 아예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예 흑자 지금 올인이라는 아예 뉴스까지 내보낼 정도로, 그러니까 뭐 아예 그냥 올인했어요. 지금 희망퇴직 받고 있고 내년에 투자, 그러니까 두 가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비용을 통제하기 시작했거든요. 자, 내년에 투자를 지금 이제 보면 작년에 십 조 했고 올해 칠 조 했는데 내년엔 아예 이 조로 줄입니다. 그럼 돈을 당연히 안 쓰니까 당연히 흑자 전환을 할 수 있고, 자, 비용 측면에서는 이제 구조조정합니다 지금. 그러면 내년에는 제가 봤을 때 일억 이런 정도 하면요 백 퍼센트 그냥 흑자 전환합니다. 이거는 예, 백 퍼센트. 왜냐면은 아니, 대놓고 이제 아예 그냥 흑자 전환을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더 이상은 이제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아예 흑자 전환하려고 그냥 아예 대놓고 지금 뭐 하고 있고, 뭐 임원들 임금 삭감도 하고 있고 뭐 그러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안 좋은 얘기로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엘지엔솔에 뭐 물량을 뺏겼다는 얘기가 있고, 요거는 이제 사실 뭐 의미는 없는 게 상용차잖아요. 이게 전기차가 아니거든요. 다 가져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쏘쏘고, 조금 하나 걸리는 거는 이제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말, 그러니까 일 년 삼 개월 남은 거죠. 이천이십육 년 초에 나오는 지브이 구십을 원래 이제 SK온 걸 썼는데 요거 이제 에스디아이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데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뭐, 어, 현대기아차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이제 엘지하고 에스케이만 썼거든요. 근데 이제 삼성까지 같이 쓰는 거니까 뭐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엄청난 뉴스는 아니다. 그리고 이미 지금 그 수주 받아놓은 게 엘지엔솔이 지금 칠백조가 넘었고, 지금 에스케이온이 아니 오백조예요, 오백조. 지금 일 년에 지금 배터리 매출 삼십 조가 안 나오는데 지금 오백 조면은 지금 뭐 몇 년치예요? 십, 한 칠 년치 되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받아놓은 거 추가적인 수주 말고도, 그러니까 십칠 년치 수주를 받아놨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너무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제 capa가 안 되기 때문에 에스케이온이 이제 증설 안 한다고 하니까 이제 좀 딴 데로 조금씩 준 거니까 그런 거는 크게 걱정할 게 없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자, 이래, 이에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정리를 좀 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실적과 이제 합병 이후에 어, 주가 전망. 그러니까 실적을 알아야 무슨 전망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합병 시너지부터 이제 어, 십일월 초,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이제 예, 열흘 뒤에는 이제 합병법인이 출, 출발을 하고 어, 신규 이제 주식이 아마 십일월 십오일 날 전후해가지고 이제 나올 텐데, 그러면 이제 시총이 한 십육 조로 시작을 하겠죠. 영업이익은 어, 삼 조가 넘어가고, 그러면 이제 모멘텀이 또 붙을 수 있거든요. 물론 본격적인 모멘텀은 배터리 흑자 전환이겠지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보내, 보내주세요. 문자 자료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돈 받는 거 아니니까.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이노베이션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보내드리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눌리면 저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좀 보면은 일단 기관하고 외인이 사는 거는 고무적이고 기관들은 지금 계속 사고 있죠. 역사적 저점이라서 그래요. 제가 얼마 전에 방송하면서 월봉상 이제 사 년 조정받아서 이제 갈 때 됐다고 말씀드렸고, 지금의 이제 이 가격은 사실상 이천칠 년도 팔월달 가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많이 빠지기는 쉽지 않다. 만약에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저도 이제 요거 백 주 이하로 있으니까 뭐 상관없는데 지금 추가 매수 하려고 보고 있거든요. 저 어차피 제가 올해 말까지는 추가 매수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나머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저도 보유할 거니까 손실이죠, 저도. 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십만 원 밑, 밑으로 만약에 깨진다 그러면은 이제 추가 매수 기회죠. 그리고 보면은 지금 이십이선 이탈했으니까 조정받는 건데 십만 원 밑으로 뭐 갈 것 같진 않지만 모르죠. 만약에, 만약에 가게 되면 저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다. 이때도 구만 원까지 빠졌다가 십이만 오천 원까지 급, 급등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지금 이때부터 엄청나게 모으고 있잖아요. 이때부터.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기관 입장에서는 십만 원 정도면 너무나 싸다고 느끼는 거죠. 왜냐하면은 올해를 보면 별로지만 사실상 이제 올해 두 달 반밖에 안 남았는데, 두 달 반도 아니죠. 두 달 십 일 남았네요. 이제 두 달여 남았는데 사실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예, 주목할 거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지금 합병 전에 애널리스트 컨센인데 이거니까 여기서 이제 일 점 오 조 더하면 보수적으로 봐도 내년에 이제 사 점 오 조에서 여기는 육 조가 넘어가는 거니까 보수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팔 조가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업황이 도니까 정유도 돌고 배터리 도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피이알 예상치가 내년에 십오, 일곱 배가 아니라 열두 배, 다섯 배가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피이알 다섯 배면은 무슨 뭐 거저잖아요, 거저. 세계, 전 세계 배터리 회사 제일 낮아요. 일 등이 일 등 valuation은. 그리고 프리미엄 배터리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리자동차랑 지금 실사 거의 서산 공장 마쳤거든요. 제가 나중에 서산 공장 이노베이션 이거 자료 받는 거 열 분 넘어가시면은, 저번에 이거 솔직히 다 제가 기분 나빠서 안 찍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번에 이제 더 찍어 주실 분들 문자 보내달라고 했더니 한 분 보냈습니다. 한 분. 너무 심해가지고. 저도 뭐 자료 이거 한 이틀 준비했는데 에이아이랑 같이 에이아이 도움 받아가지고 에이아이가 목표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지 않, 않으신가요? 무료인데. 그래서 열 분 넘어가면 제가 실사해서 탐방하고요. 한 분도 없으면은 안, 안 할, 한 분 하면 안 할게요. 아니, 저도 아니 차비를 저기 구독자분들이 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죄송하지만. <laughs> 그래서 예, 차비도 안 나오니까 일단은 뭐 보내주시면 제가 가고요. 열 분 이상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은 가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주가의 눌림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가 되는 것 때문에 지금 시장에 말이 많은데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 측에서. 뭐 이거는 제가 이제 뉴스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말로만 하면 또 신빙성이 없으니까.
어, 일단은 트럼프 이슈는 세 가지로 좀 정리가 되는데요. 자, 첫째는 트럼프에 투자한 투자자가 반대를 합니다. 왜? 석유업체가 지금 리튬에 투자하고 있거든요. 엑슨모빌이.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주에서 반대를 합니다. 왜냐면 주지사 입장에서는 향후 자기도 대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고용하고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거 폐지하면 고용이 다시 줄어드는데 그럼 자기 인기 떨, 투표율 떨어지는데 어떤 미친 저기 주지사가 그걸 승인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것도 안 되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공화당 상원 의원들이 반대합니다. 공화당에서. 왜냐면 얘네들도 이제 미국은 이제 로비가 합법이니까 로비도 많이 했고 어, 실제로 여기 투자도 많이 했고 해가지고 이걸 다시 돌이키면은 이제 실업률이 올라가니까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여기도 반대입니다. 그럼 다 반대하니까 기껏 해봤자 이제 폐지는 당연히 불가능한 거고, 여기서 이제 뭐 트럼프가 뭐 자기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 시행령이 있듯이 자기 직권으로 이제 뭐 축소나 이런 거는 검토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보면은 투자 심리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건 항상 반등이 나왔거든요. 저희가 최근에 추천한, 하도 안 보시니까 뭐 안 보시는 게 좋았죠. 디오유라고 제가 몇 번 찍어드렸는데 악재 없이 떨어지니까 실적 좋거든요. 계속 오르잖아요. 뭐 원래 그런 거죠, 뭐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악재가 없이 그냥 이렇게 뭐 투자 심리, 뭐 되지도 않는 루머, 뭐 카더라 통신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기회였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 어차피 매수가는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냥 심플하게 십만 원 이하 오면은 편하게 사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현금이 필요하시겠죠. 지금 보니까 메이저들도 바닥에 담고 있잖아요. 뭐 거래량이 말해주는 거죠. 뭐 수급, 수급이 돌아 돌아섰잖아요. 아니 사 년 동안 팔다가 지금 다시 사고 있는데 뭐 이게 뭐 떨어질 수가 없죠. 뭐 개인이 올릴 수 있는 주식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일단 안내 먼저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종목을 드렸냐면 시간 보이시죠? 십팔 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와이제이링크라고 이제 신규 상장을 했어요. 종목이. 그 시초가가 만 이천삼백 원인데 조금 여유 있게 만 이천오백 원 드렸고, 이 종목은 테슬라하고 스페이스X의 납, 납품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관심을 좀 가질 것 같아서 아침에 거래 터져서 드렸고요. 매도가는 좀 특이하게 이건 당일로 많이 오-, 신규 상장은 아시겠지만 하루에 어, 사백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증시 활성화를 위해서 확대를 했고, 그래서 이만 이천 원에 좀 드렸어요. 그러면 이만 오천 원이, 이만 사천 원이 백 퍼센트니까 구십 퍼센트 수익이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와이제이링크. 자, 조금 더 보이기 쉽게 삼 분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시초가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이렇게 터지죠? 그러면서 횡보했다가 올라가는, 그래서 만 이천삼백 원이니까 제가 만 이천오백 원에 드렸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아침에 터지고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이만 사천 원까지 갔는데, 뭐 최고가는 나중에 지나고 나서 여기가 최고가다 하는 거고, 그건 정확히 이때는 맞출 수가 없고요. 그래서 분할로 매도가 하루 만에 이거는 어, 매우 운이 좋게 매도가 됐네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어떻게든 어, 증시도 매우 안 좋기 때문에 개별주 단은 지금 어, 단타 하시는 사람이, 우리나라 단타가 몇 명이냐면 약 백만 명쯤 됩니다. 이 적은 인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타도 또 어, 여유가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올려드리니까 출근하시기 전에, 회의하시기 전에 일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매수 걸어 놓으시고, 또 매도는 제가 이제 매도가를 또 걸어 놓잖아요. 네, 그래서 매도가 걸어 놓으시면 수익을 좀 볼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들고요. 이거 이제 참여 방법은 제가 이제 어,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이제 백만 원으로 소액으로 한 일억 만들어 보자. 어, 일단은 무료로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기간은 육 개월. 그래서 구독자분들 어, 도움을 드리고자 좀 하는, 하는 거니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표는 일단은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그냥 대충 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 자세한 정보, 어떻게 매수를 한다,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까지 명확하게 명시를 하니까 수익을 저희랑 같이 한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같이 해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로 입장 보내시면 되겠고, 개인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 하게 되면 저도 좀 어려워서 딱 이백 분만 모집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어 많이 이제 들어오시고 계시고 하니까 어 들어오셔서 이번 기회에 정말로 계좌 복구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최근에 이제 리서치 센터인 에스엔 리서치하고 유안타증권이 이제 독일이 지금 이제 정부 정책 바꾼 걸로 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칠백팔십만 원 보조금에서 천만 원 늘리거든요. 이번에 정부에서. 그것도 커요. 아니, 천만 원 지원하는 거면 이제 전기차 천만 원이에요. 연비 오분의 일인데. 저, 저도 이제 전기차 살 겁니다. 이제 지금 이제 하이브리드 타는데 지브이 구십 나오면 살 거니까 그거 타고 제가 리뷰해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내년에 신차가 이백여 종 출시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거는 요건 이제 아는 분들은 아실 건데 내년부터 전기차 안 만들 수도 있잖아요. 지금처럼 연 사조 내야 됩니다. 벌금 사조 이상. 이걸 내고 할 미친 회사는 없어요. 사백억도 아니고 사천억도 아니고. 그래서 내년부터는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지면서 전기차를 많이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이제 주가 눌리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저도 살 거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일단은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저는 좀 보수적으로 보면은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봐도 내년에 이십오만 원 이상은 줘야 되고요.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줘야 되고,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아이피오 얘기 슬슬 나올 텐데 흑자 전환, 흑자 전환해서 육십만 원은 줘야 돼요. 이거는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상장 전에는 저는 팔십만 원까지도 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냥 십만 원대는 그냥 거저다 생각을 하니까 그냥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자, 구독자분들 진짜 지금까지 하여튼 좀 큰 돈 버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 들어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